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. 분양가 추가 인하하고 분당 인접한 생활권에 최상의 도보 인프라를 갖춘 광주시 능평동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. 공기 좋은 숲세권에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로 남향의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. 거주하기 편한 이 층 구조의 세련된 인테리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. 세대마다 마당 모양과 뷰, 구조가 살짝씩 다르니까요. 그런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, 대형 타입 영상 마지막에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보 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와 광역버스 정류장, 마트, 병원, 은행, 상가 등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. 자차 십오 분이면 분당과 죽전 양방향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구조는 방 세 개와 알파룸, 욕실 세 개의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. 총 열 세대 중 잔여 여섯 세대 남아있고요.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촬영 세대는 대지는 팔십칠 평에 도로지분 일곱 평 포함되어 있고요. 건축 연면적 칠십 평입니다. 분양가는 인하에서 구억 구천이고 마음에 드시면 최대한 더 추가 조정해 보겠습니다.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장입니다. 벙커 주차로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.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차하시면 바로 이렇게 세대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뭐 자전거라든가 유모차, 캠핑짐 이런 거 다양하게 보관하실 수 있겠고요. 계단 통해서 세대로 올라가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 세대마다 이렇게 다 마당 모양이나 이런 게 조금 차이 있다는 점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세대 현관과 잔디마당, 석재마당 적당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자, 세대 현관과 전실입니다. 전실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. 우측으로 신발장 네 칸과 전신거울, 스탠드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미닫이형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거실입니다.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. 세련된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
거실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아트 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. 실링팬과 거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마당 쪽에 이렇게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, 해당 세대 외에 이렇게 앞에 뚫려 있는 세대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샘플하우스로 꾸며진 세대가 이 세대라 촬영했는데요. 이렇게 앞에 뚫린 세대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거실, 주방, 다이닝 일체형 부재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스플로어 방식으로 이렇게 계단 두 개, 그래서 약간 단차가 두어져 있는 그런 세대입니다. 이쪽으로 다이닝 공간입니다. 지금 육 인용 식탁 놓아져 있고요. 조금 더 큰 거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 나오겠습니다. 거실과 이렇게 다이닝 공간에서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주방입니다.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십일자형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요. 후드 일체형 삼 구 인덕션과 쪽으로 폴딩 도어 돼서 음식하고 바로 마당 쪽으로 전달해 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싱크볼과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요. 위아래로 수납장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빌트인 냉장고, 냉동고, 광파 오븐 되어 있고요. 전체적인 거실, 주방, 다이닝 모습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쪽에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마당에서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폴딩 도어에서 바로 음식 전달하고 그래도 되겠습니다. 자, 이쪽에 다이닝 공간에 추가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이 안쪽으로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. 자, 인덕션과 싱크볼 되어 있고요. 김치냉장고 자리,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별도 세탁실 따로 있습니다. 일 층에 이렇게 알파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이쪽 서재나 뭐 손님들 오셨을 때 이렇게 잠깐 주무시는 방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이렇게 예쁜 또 알파룸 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장 네 칸 설치되어 있고요. 한지로 해서 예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쪽에 아이들 이렇게 거실에서 놀면서 공부하고 공부방 같은 걸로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.
계단 두 개 이렇게 이용해서 스킵 플로어 방식 되어 있습니다. 일 층의 욕실입니다. 자, 세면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비데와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가운데 세면대에 분리형 구조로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는 샤워부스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거실, 주방, 다이닝, 알파룸, 욕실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. 이쪽으로 계단 밑에 창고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청소용품이나 이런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층 계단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에 픽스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. 이 층 올라오시면 이제 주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세탁실, 주거 공간에 세탁실 이렇게 같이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 보시면 되겠고요. 세탁기 건조기 되어 있고 애벌 빨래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. 복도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층에 안방입니다. 방 사이즈 이렇게 충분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지붕 이렇게 고야 지붕으로 개방감 좋게 되어 있습니다. 양문형으로 되어 있고요. 방 사이즈 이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앞쪽으로 베란다 공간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고요. 베란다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. 마스터룸 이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파우더 공간과 스타일러, 붙박이장 두 칸 되어 있고요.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반대쪽으로 디귿자형 시스템 에어, 아, 시스템장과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. 드레스룸 큼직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.
이 층 안방에 부부 욕실입니다. 이쪽으로 붙박이장과 세면대 두 개 되어 있고요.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비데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샤워부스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으로 욕조 되어 있는데, 이거 아기들 있으면 엄청 좋아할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양쪽으로 이렇게 개방해서 보실 수 있겠고요. 적당한 사이즈의 욕, 조정 욕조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욕조와 샤워부스, 세면대 두 개, 비데 분리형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쪽으로 파우더 공간과 수납장, 스타일러, 붙박이장, 시스템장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안방 모습 안내 드렸고요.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자, 방 사이즈 이렇게 길게 잘 나와 있고요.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 집은 바로 이 층에 다 같이 있어서 그런 부분 활용도 높게 쓰실 수 있겠고요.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층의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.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. 세면대와 샤워부스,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. 이쪽으로는 붙박이장 다섯 칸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. 책상까지 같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방 사이즈 충분히 아이들 방으로 쓰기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